광양시 북쪽 섬진강 서편 호남정맥상에 있는 백운산을 진틀마을에서 출발해서 정상까지 갔다 되돌아온 산행 동영상입니다.
전라남도 광양시 다안면과 옥룡면, 진상면의 경계에 있는 천이백이십이 미터의 산은 반야봉, 노고단, 왕증봉, 도솔봉, 만복대와 함께 소백산맥의 높은 봉우리로 꼽히는데 전라남도에서는 지리산 노고단 다음으로 높은 산입니다. 이 산은 섬진강 하류를 사이에 두고 지리산과 남북으로 마주보고 있어요. 이천삼 년도 삼월 눈이 쌓인 겨울 산행이라 진틀마을을 출발해서 정상까지만 왕복한 산행 영상입니다. 이 산에는 광양만으로 흘러 들어가는 동곡 계곡 등 사 대 계곡을 품고 있는데 동곡 계곡의 실제 길이는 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는데요.
섬진강 휴게소에서 바라본 섬진강과 남해고속도로 중정 기념 탑이 섬진강 휴게소 옆에 있어요. 진틀마을 해발 사백십 미터에서부터 입산 시작합니다. 해발 사백팔십오 미터 여기서 입산 시작하는데 뒤에는 청운 가든이 진틀마을에서 지금 병암계곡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한 십 분가량 경과한 병암계곡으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는 눈이 있고 오백사십 미터 지점에 왔어요. 오백육십 미터 지점에 오니까 민가가 하나 있고 여기까지 돌길이 있었어요. 여기가 아마 이십 분가량 올라왔어요. 이건 닭장. 육백 미터 병암계곡에서 바라본 길 건너 맞은편에 있는 산. 병암계곡 북쪽과 서쪽으로는 호남정맥이 울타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높은 능선이 호남정맥이에요. 육백팔십오 미터 지점으로 오르고 있는데 계속 돌길이요. 다른 쪽으로는 개울이 흐르고 있고 전국 제일의 고로쇠 생산지 앞에 보이는 저 줄이 고로쇠를 정상 일 점 팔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계속 바위가 아주 정상 일 점 육 킬로미터 지점에 일 점 육. 그러니까 고로쇠 수액 채취를 위해서 관을 묻어놓은 거고 계속 돌길입니다. 아, 여기 갈림길인데 신선대하고 맞죠? 신선대는 일 점 일 킬로미터, 정상은 일 점 삼 킬로미터. 내판이 저기 있고 지도 진틀곡에서부터 이 능선길 경사가 좀 심해요. 눈도 많이 와 있고 여기가 조그맣게 바위. 여기서 지금 바위 있는데 여기서 정상까지가 천백 미터인데 예, 눈길 경사가 꽤 미끄럽구만. 진틀 삼거리에서부터 그 능선길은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정상까지 계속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의 경사길 천백십 미터에서 바라본 정상입니다. 벌써 일부 사람들이 올라가 있구만요.
정상에서 왼편으로 가까이 보이는 신선대.
정상 오백 미터 지점에는 계단이 있고 우리 다 지금 정상이 보이는군요. 정상 밑으로 여기 신선대 정상으로부터 삼백 미터 지점에 있는 삼거리 안내판이고 다른 쪽은 억불봉, 왼쪽은 지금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삼백 눈꽃 사이로 보이는 정상이에요. 정상 능선 우측으로 있는 바위고 그 너머 저 너머로 섬진강이 보이는구먼. 여기가 보여요. 정상이 거의 다 왔어요.
일반적으로 한 시간 사십 분에 올 거리를 눈길이라 두 시간 가까이 걸렸어요.
뭐 계곡이구만. 동남쪽에서 바라본 백운산 봉우리고 북쪽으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저 앞에 보는 게 신선대, 요 가운데
북쪽과 동북쪽 멀리 지리산 능선이 쭉 동서로 뻗어 있는 게 보이는데 다시 한 번 더 지리산 능선을 바라보겠습니다.
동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상 가까이 서북쪽으로는 신선대와 한재 너머 또아리봉까지 보이네요. 정상에 올라와서 동쪽 매봉 쪽으로 뻗은 호남정맥과 우리가 오른 서남쪽의 병암계곡과 능선, 그리고 남쪽 능선을 바라봅니다. 지금 오는 게 남쪽 능선이죠.
옆에, 옆에 사람 더 안 돼. 아, 깜짝이야. 아. 천이백십팔 미터 지금 백운산 정상이에요.
저 사람 올라오잖아, 저 능선 저.
서편에서 바라본 백운산 정상. 정상에 있는 안내판이요. 진틀까지 삼 점 사 킬로미터, 억불봉이 육 킬로미터. 정상에서 바라보는 남쪽으로 억불봉 쪽입니다. 그 뒤로는 지금 바다가 보이고요. 동남쪽으로 저 앞에 섬진강이 나타났고, 여기 역시 억불봉이 잘 안 되는구만. 북쪽이에요. 북쪽으로 멀리 저기, 저기 지리산 올라가는데, 정상에서 지금 서쪽으로
또 어떤 분들은 길 나쁘다 그러기도 하고.
저가 신선봉,
아니, 저쪽에서 오는 게 괜찮아요? 어디서 어디서 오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뚜에리봉,
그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저, 저, 이렇게 도는데. 신선봉이로 올라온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너머 저기가 도솔봉,
신선봉이로 올라온 거예요? 도솔봉 저쪽으로 올라온 거예요?
저기도 저, 뭐, 신선대, 이쪽, 그, 그리 올라오셨다 이거죠? 어, 괜찮네, 그러면.
멀리 지리산 천왕봉.
어디요? 근데 이거 괜찮다 그러네. 아까 뭐 그분들은 뭐, 저,
올라온 능선이고, 저쪽은 억불봉,
고문이에요.
서쪽으로 뻗은 호남정맥상의 신선대와 또아리봉을 다시 한번 보죠.
논실, 병암계곡과 병암, 남해 저기 여러 집 있는데 심원, 우리가 올라온 능선. 백운산 동쪽으로 보이는 저 앞에 봉우리가 능선에 붙은 저 앞에 봉우리 저게 매봉이에요. 매봉. 매봉 안쪽으로 또 하나 능선이 있는데, 아, 저 앞에 마을이 있고, 저 너머로는 지금 저 능선 끝으로는 이렇게 조금 사이로 지금 섬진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 뒤로는 지금 보이는 게 여기 지금 우리가 올라온 능선서부터 한번 조금 빠른 속도로 한번 남해 바다 저쪽이 사천만서부터 지금 억불봉 있는 쪽이고요.
다음에 동쪽으로 돌아갑니다. 섬진강이 보이고, 섬진강에서부터 저쪽 동쪽으로 지리산 줄기가 나타나기 시작했고, 자, 이 앞에 계곡 섬진강 줄기를 따라서 가면 저 앞에 보이는 게 천왕봉 같고, 지리산 계속 줄기 따라가서 한번 노고 다니는 쪽 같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신선대하고 저기 또아리봉, 아, 그 다음에 저쪽이 도솔봉. 이제 여기는 이제 다시 아, 서쪽으로 돌아서 남쪽 사천만이 보입니다.